안녕하세요. 어, 이렇게 김도빈 데미안과 안지환 싱클레어와 김기리의 알폰스 백과 김서환의 크나우어가 어, 공연 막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막을 내린 어, 소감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과 그리고 어, 사정상 못 오신 이 공연을 좋아해 주셨던 관객분들에게 인사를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그래서 첫 순서가 김서환 크나우어가 됐습니다. 일단 어, 안녕하세요. 저는 크나우어 역을 맡은 김서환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아쉬워요. 어, 어제 자기 전에도 너무 아쉬워서 잠을 못 이뤘던 것 같습니다. 모든 공연이 다 그렇겠지만 저는 이 크나우어 역할을 준비하면서 어, 잘 보지 않았던 밤하늘을 보게 됐고, 그다음에 주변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하게 되고 한 번이라도 더 들어보려고 노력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자연스럽게 제 자신을 또 돌아보게 되고 어, 그러면서 조금씩 저를 안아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크나우어가 저한테 준 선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크나우어에게 감사하다는 말 어, 전하고 싶고, 그리고 어, 상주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연출님, 그리고 조연출님, 작곡가님, 그 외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엠비제트 대표님, 직원분들 진심으로 다 감사드리고, 그리고 함께해준 어, 배우 형들, 그리고 동생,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여기 계신 어, 많이 응원해주시는 사랑하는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덕분에 정말 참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, 우리 서환 군이 아 일단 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우리 저는 그 알폰스 백, 네, 그리고 피스토리우스 크나우어 역을 한 예, 김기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왜? 어디서 웃긴 거야? 아, 크나우어라고 그랬어? 아, 나 크로머. 네. 아, 긴장한 것 같습니다. 어, 아니 갑자기 역할한테 고맙다고 얘기하니까 저도 문득 생각해봤는데, 어, 나는 고맙나 생각해봤는데 어, 얘기 전하면 좀 재밌을 감정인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은데, 어, 저도 문득 피스토리우스나 이런 뭐 알폰스 백, 특히 피스토리우스 이런 사람들 생각하면은 고맙다기보다 좀, 좀 불쌍하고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음. 그냥 이건 느낀 점 한번 얘기해 본 거고, 저는 그 공연하면서 사실은 제가 이제 기도를 항상 하는데, 그때 이제 하는 동일한 기도 내용이 오늘 오신 관객분들이 음, 각자 좋아하는 메시지가 다 다르겠지만 가장 좋은 메시지로 조금이라도 힐링이 살아가는데 좀 힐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항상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메시지를 제일 좋아하시는지는 잘 어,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 외딴 섬이 절대 이제 외딴 섬이 아니고 멀리서 보면은 다 함께 있는 군도라는 그 대사가 있잖아요. 저는 그게 가장 저한테는 와닿는 어, 대사였던 것 같고 어, 귀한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혹시 여기 계신 분들도 살아가시다가 너무너무 어, 너무 혼자인 것 같고 외롭다라는 생각이 가끔 드실 때는 음, 꼭 함께하는 사람이 어, 있다라는 거, 함께 해왔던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다라는 거를 어, 꼭 기억하시고 어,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싱클레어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안지환입니다. 어, 저는 어, 매 공연이 또 각자 특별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헤르츠클란이라는 공연은 어, 제가 떠나보낸 친구 생각이 정말 많이 났어요. 그 친구가 이제 간지 이 년이 좀 넘었는데 어, 크나우랑 절, 정말 닮은 친구였거든요. 어, 정말 아름답고 정말 환하게 빛나는 친구였는데 사실 저, 저랑 뭐 제 친구들에게는 정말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로 많이 남아 있었어요. 네, 그래서 이 대본 처음 받았을 때 그 친구 생각이 많이 났었고 또 그래서 더 잘 하고 싶었고 그래서 첫 런 돌았을 때 정말 너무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근데 이 공연을 하면서 어, 물론 마음에는 계속해서 남겠지만 더 또, 또 더 잘 보내줄 수 있는 어, 시간들이고 그, 그 시간들을 관객분들이랑 또 어, 너무너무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분들이랑 같이 그걸 같이 그 아픈 순간들을 같이 어, 즐거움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행복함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저 사실 살다 보면 좀 힘든 일이 많은데 싱클레어나 데미안이나 뭐 여기 나온 모든 인물들이 항상 다 싸우면서 살아가잖아요. 근데 여기에 나오는 말처럼 어, 아름다운 거는 왜 우리를 스쳐 지나갈까? 라는 의문을 남기는데 우리 스페셜 커튼콜에서 어, 스쳐가는 게 아니야, 마음속에 남는 거지라는 어, 말을 또 이렇게 작가님께서 써주셨는데 그 말이 참 아름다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힘든 순간이 있거나 아니면 기분 좋을 때도 또 생각하면 좋으니까 어, 저희 공연이 또 그런 아름다운 순간 중에 하나였으면 나중에 또 꺼내보시고 어, 추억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도빈입니다. 어, 초연에 이어서 또 헤르츠클란 또, 또 막공이 왔는데요. 시간이 정말 금방 갔네요. 초연 저 지하 극장에서 했을 때 음, 이렇게 관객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때 막공 인사 때 또 재연을 꼭 다시 올려서 또 관객 여러분 또 만나고 싶습니다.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또 금방 또 막공이 돼버렸네요. 어, 근데 초연에 비해서 많이 사랑해 주신 것 같아요. 심경의 변화들이 있으셨나? 네? <laughs> 근데 저도 사실 초연에 비해서 저도 하면서 이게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다 너무 가슴에 박히더라고요. 따뜻하고. 네. 그래서 초연에 비해서 되게 많이 행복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관객분들도 많이 와주시고. 네. 그래서 네, 아름답게 끝난 것 같아서 좋고요. 어, 방금 지환이가 얘기했는데 아름다운 건 왜 우리 스쳐 지나갈까? 마음속에 남는 거죠. 스쳐 지나가지 않죠. 마음속에 남고 우리 기억 속에 항상 남아있죠. 그래서 언제든지 꺼낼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하루를 매 순간순간을 어떻게 살아야겠어요? 더 행복하게, 네? 행복하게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야겠죠. 우리 모두가. 그래서 행복을 찾아서 우리들 살아야 됩니다, 여러분. 어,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또 금방 또 오지 않겠어요? 헤르츠클란? 또 그때 뵙도록 하죠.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